네, 저희가 보여드릴 기술은 참여형 AR 플랫폼 기술입니다. 그러니까 그 중에 그 결과물 중 하나가 정확하게 카메라의 위치를 추정하는 기술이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 모바일 디바이스가 있고요. 이 모바일 디바이스에 있는 카메라의 위치를 정확하게 추정을 합니다. 그러니까 3차원 공간 내에서 일단 3차원 공간 맵을 따고요. 거기에 가상객체를 증강시키면 카메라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도 가상객체가 상대적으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기술 시연을 위해서 디오라마를 제작을 했고요. 지금 스키장 같은 느낌으로 만들었고요. 이 상황에서 보시면 스키장 디오라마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증강현실 기술로 증강을 시킨 겁니다. 그리고 사용자가 참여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여기 메뉴가 있는데요. 이 메뉴 중에서 스키어를 누르게 되면 스키어가 여기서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요. 그리고 스키어를 터치하면 스키어가 다른 걸로 변하게 됩니다. 그리고 저희가 보시면 눈이 내린다거나 폭죽이 난다거나 이런 것들을 정확히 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고요. 실제적으로 카메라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정하기 때문에 이걸 좀 심하게 이렇게 움직여도 가상객체들이 그대로 360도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저희 기술을 마치겠습니다.